평화로운 어느 날. 언니야.
왜?
내가 질문이 있어.
뭐?
질문 좀 해도 돼? 진지한 내가 대화를 좀 해도 될까?
무엇?
질문 좀 해도 될까?
무엇?
<laughs> 얼마큼 사랑해? <laughs> 어, 얼마큼 사랑해?
세제일! 세상에서 제일!
<laughs>
아, 세, 제,
언니는 나랑 결혼하기로 한 거 후회 안 해?
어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표정이 왜 그래? 행복하지 않은?
이 질문을 하루에도 대여섯 번을 들으면 이렇게 돼.
듣고 싶어 계속.
그렇구나.
여자는 그래.
그렇구나.
아니야. 나 근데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.
뭐.
성형수술.
그것은 안 돼. 그건 안 돼.
이마랑 코. 보기를 줄게. 보기.
아예 보기는 없어.
아니야.
보기는 없어.
보기를 줄게.
축구나 보기.
아, 축구를 더 사랑하네 그러면.
아니, 성형수술보단 축구를 훨씬 100배, 1000배, 만배는 사랑하지.
성형수술하고 당당하게 예쁜 나를 어때?
지금도 충분해. 나의 선영이를 지킬 거야.
1번 이마랑 코, 2번 지방흡입, 3번 가슴 수술.
안 돼. 아니. 아니, 아니야. 아니야. 없어. 그런 건 없어.
언니 나랑 자식 계획은 어떻게 되지?
자녀 계획 둘. 딸 하나, 아들 하나, 아들 하나, 딸 하나, 순서 상관없이.
<laughs>
희망사항.
왜 그런 목소리를 내는 거야? 이런 거.
소리 지르고 싶은데 귀 바로 앞이니까 내가 참는 거지.
왜 소리를 지르고 싶어?
하루에도 질문이 대여섯 번씩 있으니까 내가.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말해.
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보자. 나 얼마큼 사랑해? <laughs>